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2월 3일 화요일, 오늘 또 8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8품종 준비해 가지고 설명하기 전에 2월 5일 날 우리 남원에서 남원 켄싱턴 리조트에서 우리 대총 총회장님 6대 7대 총회장 이취임식 특별 판매전을 합니다. 목요일입니다. 이번 주 목요일날 전국에 계시는 애란인 여러분들 가까이 계시면은 오셔서 취임식 축하도 해주시고 판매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 오셔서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 또 난정담을 나누면서 우리 또 조길현 총회장님께서 6대 7대 취임식을 하니까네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많이 들러주셔서 축하해 주시고 또 특별 판매전도 하니까네 좋은 난초 많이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높은 산에서 그러면은 또 8품종 또 설명하겠습니다. 1번 보름달입니다. 보름달 한 촉에 요 신화가 아주 큼지막하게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. 시종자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뿌리도 한 5가닥, 4가닥이네요. 뿌리 4가닥 정도 되고 신화가 아주 굵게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. 자, 보름달 한 촉에 신화 하나, 사이즈는 11.5에 08입니다. 가격은 68만원입니다. 68만원에 또 아주 건강한 보름달 또 시종자 입양하셔서 예쁜 꽃 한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2번 요 중투 신문입니다. 신문이 사이즈도 좋고 시종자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촉수는 두 촉이고 요 전진은 여기 약간 아예 자국이 있습니다. 요 뒤쪽도 깔끔하고 아직까지 이 작품 갖고는 전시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시종자로 입양해 가지고 또 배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 이렇습니다. 뿌리 상태 나름 괜찮습니다. 요즘 중투 가격들이 좀 명명품 위주로 해가지고 조금씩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. 이제 봄 되면은 가격이 또 많이 상승하리라 생각됩니다. 또 신화가 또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은 가격이 또 달라집니다. 또 지금 또 구입하셔서 봄까지 신화 올라오는 재미, 또 한쪽 더 받는 재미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신문 두 촉, 사이즈는 18에 01호, 가격은 40만원입니다. 또 40만원에 또 건강한 신문 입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3번은 운무령 또 시종자 이렇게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고 난초는 짱짱하게 건강합니다. 요 뒷대는 조금 할매촉인데 또 신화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 올해 신화를 받아가지고 또 시종자 하면은 어떨까 싶어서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.
자, 우무령 두 촉에 두 촉입니다. 두 촉이 아니고 또 시종작이 딱 좋습니다. 요 전진 사이즈로 요 기준을 지었습니다. 요 전진 사이즈 기준으로 9.5에 06, 가격은 35만원입니다. 35만원에 또 이런 우무령 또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4번은 까닥지 무명 황복륜입니다. 이래 보면 또 남성관처럼 생겼습니다. 이 남성관 아닙니다. 이래 또 요즘은 또 요 무명 복륜들이 또 인기를 많이 또 끌고 있습니다. 개체가 좋은 것들은 무명 복륜들이 단가가 굉장히 많이 지금 상승했습니다. 뿌리 상태 이렇습니다. 요런 난초들은 키워놓으면 아주 정갈나게 멋질 것 같습니다. 여기 밥도 이래 좋고 성질도 아주 까당까당하게 좋습니다. 또 신화도 이게 처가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잘 하나 붙어 있습니다. 무명 까닥지 황복륜 촉수는 두 촉 11에 075, 가격은 37만원입니다. 37만원에 또 이런 예쁜 무명 복륜 또 입양해 가지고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무명 복륜들 높은산에서 굉장히 고가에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. 이거 딱 시종작이 딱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5번은 요 무명중투 환엽변 배불떼기 무명중투입니다. 정말 대가의 부른기 육질이 아주 까당까당하게 탱글탱글합니다. 이 소리가 탱글탱글하게 그렇게 납니다. 이 사천왕보다 더 우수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. 뭐 사천왕이 못하다는 게 아니고 이 개체도 굉장히 좋은 무명중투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벌브도 잘 연결해 가지고 난초가 아주 정갈나는 그런 배풀떼기 환엽변 중투입니다. 최근에 높은산에서 중투 매입을 하면서 최고 좋은 걸 매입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난초가 너무 좋아요. 보면은 예전 같으면은 참 엄청난 고가에 판매될 그런 난초입니다. 사이즈는 16에 폭이 1.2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65만원입니다. 65만원에 또 멋진 중투 입양해 가지고 또 잘 한번 배양해 가지고 이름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좋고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6번은 홍화 해오름입니다. 해오름 또 시종자 우리 또 지인께서 또 배양하고 있던 작은 사이즈 하나 등재해 봅니다. 해오름도 화형이 굉장히 아름답고 맛깔스러운 그런 색상 좋은 그런 홍화입니다.
예전에는 엄청 비쌌죠. 뭐 예전 가격 안 비싼 난초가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해오름 예전에 한때 거품 물고 부르던 그런 난초입니다. 자, 홍화 해오름 두 촉 시종자 13에 09 가격 6만원입니다. 6만원에 또 이런 또 홍화 입양해서 가지고 예쁜 꽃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7번은 두화입니다. 아이고, 두화 꽃이 양정맞게 지금 일경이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. 이 무명입니다. 촉수는 5촉, 꽃은 일경, 끝이 약간 이렇게 탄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. 뿌리는 뭐 말할 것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. 자, 두화 5촉에 꽃 일경 25에 09 가격 12만원입니다. 또 내년에 꽃 많이 달아가지고 또 전시 한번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그냥 감상만 하시고 내년에는 꽃 여러 방 달아서 뭐 두화 대회 그냥 전시에 한번 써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등재해 봅니다. 가격은 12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8번은 자화금산입니다. 자화금산이 요 중국으로 수출이 많이 되었습니다. 중국에는 이 자화들이 좀 귀하기 때문에 중국에는 자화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 춘란 자화를 많이 수입해 갔습니다. 요거는 꽃이 사경이라 가지고 전시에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분채 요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촉수는 8촉에 꽃 사경 23에 08 가격은 22만원입니다. 22만원에 또 금산 자화 입양하셔가지고 전시회도 쓰시고 또 난초도 한번 정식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2월 5일 목요일날 남원 큰싱턴 리조트에서 6대 7대 대총 총회장 취임식 특별 판매전이 있으니까네 우리 구독자님들 꼭 들려가지고 축하도 해주시고 판매전 난초도 구경하시고 우리 조길연 총회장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난계를 위해 가지고 또 총회장님 맡으셔 가지고 또 2년간 아주 또 고생을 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님 가까이 계시는 구독자님들 많이 오셔서 난초 관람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